자, 십일월 이십육일 매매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재.
저는 오늘 매매는 안 했습니다.
매매 안 하고 뭐 했어?
그냥 여러 종목들 좀 이것도 보고 또 여러 개 매매할 만한 종목들 이제 오면은 그런 종목들 찾아보고 있었어요.
아, 한국타이어? 아, 음. 어, 어제 오픈해 갖고 있던 거 없어? 한국타이어는 전고 이평선 지지 있죠?
네.
네. 또
그 코스맥스는 다시 잡으려고 계속 보고 있는데요.
코스맥스?
네. 이건 어제 손절, 아, 손절은 아니고
어,
여기서 잡았다가
여기서 잡았다가
조금 벌고 나왔는데 다시 오면은 여기서 해볼까?
어, 다시 오면 여기랑 조그맣게 뭐 이렇게 될 때, 어,
네. 근데 육십 분 봉이 이제는 한번 영선 위로 올라갔다 와서 엠에이씨디가 그래서 별로 이렇게 막 하고 싶다는 아니, 아니에요, 지금은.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과 원칙을 지키는 거랑은 별개의 문제거든. 음. 뭘 하고 싶은 거랑 원칙을 지켜서 하는 거랑 구분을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영희.
한솔케미칼이요.
한솔케미칼.
네.
어, 이건 어떻게 했어요?
음, 열한 시 십 분에
열한 시 십 분.
십오만 팔천오백 원에 진입했고요.
어, 바닥이네. 어, 그래서요.
스탑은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 놓고요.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 예.
네. 그 다음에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십육만 오백 원 일부 익절하고요.
음, 오백 원에 일부 익절하고
스탑은 십오만 팔천 원으로 올리고요.
팔천 원으로, 어, 한 틱 차이로 잘했네요.
나머지는 보유 중입니다.
나머지는 보유 중이다.
네.
아,
네, 이상입니다.
오늘 이것만 했어요?
네.
어, 그래요. 그 오픈 채팅방에서 내가 이거 질문을 했거든. 오늘 한솔케미칼을 왜, 에, 한솔케미칼을 왜 선정을 했느냐. 보면 어때요? 어? 전고의 이평선 지지가 오늘 어땠어요?
딱 맞았어요.
딱 맞아 떨어지는 지점이고 거의 이 육십 분에서도 매수 divergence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또 뭐가 나왔어요? 시그널 나왔죠.
그러니까 일봉의 원칙이 딱 있어. 또 하나는 음, 어제 닿은 건데 시, N자형 패턴을 또, 어, 가열차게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이 오픈 채팅방에서 물어봐서 십오, 삼, 삼, 칠오 이평선이 이렇게 누우면 이 다음부터는 가격이 이 선이나 이 선이나 보합 국면을 보이, 보이게 되죠. 이제 더 이상 고점을 뚫지 못하게 되고 긴 가격 조정이나 시간 조정을 거칠 때 이동평균선이 시간 조정을 거치면 누우면서 가격이 위와 아래를 반복을 해서 이때는 상단과 하단이 중요하게 된단 말이지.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이평선 세 개를 십오, 삼, 삼, 칠십오 이평선 세 개를 뚫으면 얼마나 힘들겠어. 전고 뚫을 때 힘들듯이 보합 국면의 이 허리 부분을 돌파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뚫고 어, 얘도 이제 힘들어. 그지? 전고 뚫을 때 힘들듯이. 그러면 쉬었다 갈 때 어디? 처음 이평선이나 요 마지막 이평선을 매수 타이밍으로 잡는 걸 N자형이라고 하는데, 어제 N자형하고도 맞물리고 오늘은 전고 이평선 지지도 있어서 굉장히 단단한 지지 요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뚫려버리면 이제 어디? 맨 마지막 이평선까지 오는 거지. 그죠? 음. 그래서 N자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다 그래갖고 설명을 해줬고, 이 주
저도 한솔케미칼.
음, 한솔케미칼
한솔케미칼은 열 시 오십구 분에
음, 열 시 오십구 분에
십오만 구천 원에 들어가서요.
어,
스탑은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 두고,
십오만 칠천오백 원 딱 일 퍼센트네.
네. 그리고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음.
십육만 오백 원에 익절하고요.
어, 어,
나머지는 보유 중입니다.
음, 스탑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 놓고, 음, 이거는 한 틱 줄이면 영 점 삼 퍼센트야.
네. 음, 네.
그지? 그러니까 잘 고민해봐.
네.
음, 또
그리고 파미셀.
파미셀
네.
어제 봤었나? 파미셀?
네. 어제 했어요.
파미셀. 아, 음,
이거는 오늘 열한 시 십육 분.
음, 열한 시 십육 분에 어,
네. 열한 시 십육 분에 어, 이만 백오십 원.
이만 백오십 원, 음,
네. 네, 들어가고 스탑은 만 구천구백오십 원.
만 구천구백오십 원, 이백 원, 딱 일 퍼센트네.
네. 네.
음,
근데 열두 시 오십 분에 스탑 매도 됐습니다.
음, 어, 스탑 당했어.
네.
어.
그게 좀, 네, 패턴, 음,
여기 지켜졌으면 이게 이제 오 분짜리가 패턴이 나와서 올라갔을 텐데, 이제 뭐 할 수 없다.
네.
어떻게 했어.
<laughs>
어, 그리고
그리고 더블유게임즈.
더블유게임즈 음. 자, 이거는 계속 바닥이 같은 가격대를 계속 저기를 하고 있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어때 이게?
이건 데드가.
데드나려고 그랬지.
네.
육십 분도 이거 잘하면 데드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데드날 것 같으면 좀 더 지켜봐도 어때?
음.
괜찮지? 근데 어떻게 했어?
네. 이거는 열한 시 십팔 분에
음.
오만 팔천팔백 원.
오, 야, 이건 잘했다.
요, 요 가격.
어, 그러니까 거기에 요 저가에 딱 대놓고 있었다 이 말이지.
네.
한두 틱 놓고 해보려고.
음.
음, 잘했어.
그리고 스탑은 오만 팔천육백 원에 뒀는데
오만 팔천육백 원에 놓고,
열한 시 사십육 분에 오만 구천사백 원에 자르고 스탑을 오만 팔천칠백 원으로 올렸어요.
어, 잘라먹고, 오만 팔천칠백 원.
네.
에게,
그래도 오만 팔천팔백 원 깨지면 그냥 나오려고.
어, 어, 어,
근데 두 시 오십팔 분에 오만 구천 원에 그냥 나왔어요.
어. 그래.
음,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지. 이거 깨질 것 같다 그러면 굳이 오만 팔천 얼마 육백 원에 스탑 놓을 필요 없이 오만 팔천팔백 원에 샀으면 안 깨지고 나오는 게 최선이지.
네,
그럼 수수료하고 세금은 건지잖아.
네.
어, 잘했어. 무승부 한 판. 이익 나고 무승부 한 판.
음, 음.
그지? 그리고 아까도 먹고 좀 전에 그 거기에서 뭐지?
파미셀이요?
파미셀은 일 퍼센트 털리고, 자, 그 다음에 더블유게임즈에서는 조금 먹고 수수료 챙기고 나오고.
네.
처음 게 뭐야?
한솔케미칼.
한솔케미칼에서도 조금 먹고 이제 스탑 올려놓으면 무승부.
네.
그 열 번 해갖고 세네 번만 무승부 나오잖아?
음,
열 번 해서 승률 삼 할 정도 나온 다음에 일곱 번을 무승부를, 일곱 번 중에 무승부를 서너 번 내면 성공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음,
그러다가 세 번 털릴 때는 작게 털리고 세 번 먹을 때는 많이 먹을 때 있잖아.
네.
그지?
음.
드림텍 같이 그냥 배 터지게 먹을 때도 있고 엔에스처럼 배 터지게 먹을 때도 있잖아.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계좌가 쌓이겠어, 안 쌓이겠어?
알겠어요.
쌓이겠지. 떡볶이 왜 안 싸?
다음 달.
다음 달로 넘어갔어?
네.
어, 알겠어요.
아, 어, 끝입니다.
끝이야?
네.
그러면 내일 볼 종목은 뭐가 있을까? 내일도 볼 종목? 한솔케미칼 한 번 더 봐?
음.
요 가격대까지 치면 한 번 더 보자. 여기 시그널도 나왔으니까. 이 시그널이 여기에 나왔는데 가격이 뭐 한 내일 아침에 시작할 때 뭐 이런 범위에서 시작하면 어차피 스탑은 어때? 똑같잖아. 어? 그러니까 관심 있으면 한솔케미칼도 보고, 또 또 볼만한 거 없어요?
하이트진로도 계속.
하이트진로?
네.
지겹다. 지겨워서 이렇게 딱 저기 하고 있으면 이게 어떻게 돼?
음,
멸수변수 나오고 이게 쫙 올라, 나 잡아봐라 이러면서 쫙 올라가면, 어?
음, 네.
그래, 하이트진로 마지막으로 내일 한 번 더 보자. 야, 한 일주일을 씨.
그 시, 시즌은 어때요?
자,
어땠지?
시젠?
네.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많이 떨어졌어요.
너무 많이 떨어졌어? 시, 젠. 오, 잘 됐네.
<laughs>
응?
가망이 없나요?
아니, 가망이 없는 건 아니고, 육십, 그, 그, 어디야. 주봉에서는 지지선이 아직 걸쳐져 있으니까 괜찮은데, 기댈 언덕이 없다, 이거. 어떻게 하냐? 한 요, 여기 십팔만 원 선? 십칠만 오천 원 선? 어, 십칠만 오천 원. 그럼 내일 한솔케미칼하고 하이트진로하고 또, 응?
또.
없어요? 할 거? 응?
네.
어, 그래, 그럼 두 개만 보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